더위에 잘 지내십니까? 무지 덥죠? 예. 휴가는 계획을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빨리 이 더운 시기가 지나고 아마 성모님 승천 축일 이후에는 조금 어, 날씨가 나아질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잘, 잘 견뎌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연중 제십칠 주일을 지내면서 독서와 복음에서는 하느님 나라를 위한 지혜, 그리고 하느님 나라를 위해서 내가 행해야 될 어떤 분별력이라든가 그리고 결단에 대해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제일 독서에서 솔로몬의 지혜가 어떻게 주어졌는가를 자세히 들었죠. 하느님께서 솔로몬에게 어, 무엇을 청할 거냐 하니까 솔로몬은 장수를 청하지도 않았고 부를 청하지도 않았고 그저 하느님의 백성을 잘 통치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통치력, 그리고 선과 악을 구분할 수 있는 분별력을 청하죠. 그러니까 하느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다 주시고, 그리고 그 어떤 이스라엘의 어떤 왕보다도 가장 화려한 왕으로 솔로몬을 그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오늘 복음에서도, 복음에서도 어떤 일꾼이 밭을 갈다가 남의 밭, 남의 밭이죠. 밭을 갈다가 보니까 보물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그것을 다시 묻어두고 집에 가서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팔아가지고 그 밭을 샀다. 그래서 그 밭, 밭에 있는 보물을 손에 넣었다라는 이런 말씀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신학생 시절에 우리 지도 신부님으로부터 가장 많이 들은 얘기, 또 가장 듣기 싫었던 그런 얘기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판단력이 없다, 분별력이 없다, 이런 얘기들을 우리 지도 신부님들이 많이 했습니다. 매 학기, 매 학기 이제 학기 시험을 마치고 집에 돌아갈 때, 방학이 돼서 집에 돌아갈 때는 매번 한, 한 다섯 명이나 뭐 많게는 열 명 정도의 신학생들이 집에 돌아가, 돌아가고선 다시 오지 못하게 되었어요. 이제 성소가 없으니까 집에 가서 이제 사제로서의 길은 포기하라라는 그러한 통보를 받는 신학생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매 학기마다 다섯 명, 열 명씩 그렇게 어, 그런 얘기를 듣고서 집으로 돌아갔으니까 뭐 상당히 많은 숫자가 중간에 성소를 포기해야만 됐었죠. 그런데 그렇게 집에 돌려보내면서 어, 그 지도 신부님이 하시는 얘기는 뭐냐면 딱 한마디입니다.
당신은, 당신은 판단력이 없으니까 사제로서 살아가기 위한 분별력, 판단력이 없으니까 이제 사제성소를 포기하고 집으로 가십시오. 그 한마디, 다른 설명이 필요 없어요. 다른 여러 가지 구체한 설명도 하지 않고 오직 판단력, 분별력이 없으니까 사제에 적합하지 않다. 그래서 혹시 이런 말들이 나한테 떨어질까 해가지고 우리 신학생들이 굉장히 매 학기를 지낼 때마다 아주 노심초사하면서 학기를 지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이렇게 판단력이라든가 분별력, 뭐 같은 말이긴 하지만 이것이 사제가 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는 것이죠. 뭐 사제성소뿐만이 아니고 수도성소도 마찬가지고 또 어, 여러분들이 사회생활을 하는데 직장생활을 하는데도 똑같이 적용을 어, 할 수 있을 거다라고 봅니다. 내가 사회생활을 하는데 어떤 판단력이 없다라고 하면 그 사회생활에 적응하지 못하고 부적응, 어, 부적응자로 낙인 찍어 지켜버릴 수 있는 그런 것도 어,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죠. 오늘 어, 복음 어, 하느님 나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신 그 비유는 바로 밭에 묻혀져 있는 귀한 보물을 발견하고 그래서 그것을 사기 위해서, 손에 넣기 위해서 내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사는 것에 비유할 수 있다. 바로 그것이 하늘나라를 차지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신 겁니다. 오늘날 같으면은 어쩌면 그것이 일종의 범죄와도 같은 이야기인데 예수님 당시의 상황을 이해한다면은 그런 의심은 하지 않아도 될 겁니다. 옛날 예수님 시대 팔레스타인 지방은 전쟁이 많았기 때문에 사람들은 보물을 집에 두지 않고 자기만이 아는 땅 속에 파묻었다고 합니다. 요즘에 은행 같은 제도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끝난 후나 또 필요한 때에 몰래 꺼내서 쓰곤 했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보물을 감춰둔 사람이 전쟁에서 갑자기 죽거나 혹은 무슨 사고를 당해서 그렇게 되면은 감춰진 보물이 임자 없이 오랜 세월 동안 그냥 땅속에 묻혀 어, 있, 어, 있게 된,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나중에라도, 나중에라도 그것을 묻지 않은, 그것을 묻어두지 않은 사람이라도 그것을 발견한 사람이 그 발견한 사람에게 소유권이 돌아갔다고 하죠. 먼저 본 사람이 임자다라고 하는 것이 법으로 보호되어 있었던 그런 시기다라고 합니다. 바로 오늘 복음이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의 메시지가 뭐죠? 복음에서는 윤리적인 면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또 그것을 윤리적인 것으로 따지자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 일꾼이 남의 집에 가서 일을 했을 때 발견한 보물을 주인에게 말했어야 하지 않았느냐 하는 그런 질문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기서 강조하는 것은 그 일꾼이 밭에 묻혀진 보물을 차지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처럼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산다라고 하는, 이렇게 최선을 다하는 것처럼 우리도 하느님 나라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우리들이기 때문에 이 하느님 나라를 차지하기 위해서는 있는 힘을 다해야, 최선을 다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하늘나라를 차지하기 위한 이 세상의 삶에서의 지혜, 그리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판단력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하늘나라는 밭에 묻혀져 있는 귀한 보물을 우선 발견한다. 그래서 발견한다라고 하는 것은 깨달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밭을 사는 것, 가진 것을 그 밭을 살기, 사기 위해 가지고 내가 가진 것을 모두 파는 것, 모든 것을 파기로, 팔기로 결정하는 그런 결단력과 그리고 판단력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것을 그렇게 결단을 하고 또 사는 것 하나의 실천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실천을 통해서 실천에 옮기는 행동, 사는 것을 통해 가지고 결국 그것이 나의 소유가 되고 하늘나라가 그와 같은 것이다라고 할 때 결국 하늘나라 역시 그러한 결단과 판단과 결단과 실천을 통해 가지고 하느님 나라를 차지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러한 복음의 말씀이죠. 하느님 나라에 이르는 과정은 사람에 따라 이 과정의 시기와 속도가 다르게 나타날 수도 있지, 있지만은 결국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은 하느님 나라를 발견했으면은 그것을 차지하기 위해서 빨리 결단하고 행동으로 실천하라라는 이러한 말씀입니다. 곧 하늘나라를 차지하기 위한 지혜이고 올바른 판단력, 그것이 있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죠. 신앙생활, 곧 우리 신앙생활은 하느님 나라를 차지하기 위한 그런 삶이죠. 여러분들 모두가 다 하느님 나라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하느님 나라를 나는 가지 않겠다, 하느님 나라는 나에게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 자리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러한 신앙, 이러한 하느님 나라를 가, 가기 위한 여정이 우리의 신앙생활이다라고 할 때 우리는 그럼 어떤 판단력이 있는가?
늘, 늘 하느님을 선택하는 것, 그것이 올바른 지혜이고 바른 판단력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언제든지 나에게 선택의, 선택이 놓여져 있을 때 하느님을 선택하는 것, 올바른 판단이고 또 그 판단을 가지고서 결단하고 실천하는 것, 그것이 하늘나라를 차지하기 위한 하나의 확실한 방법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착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강도를 만나서 길에 쓰러져서 반죽음이 되어 있는 이 착한 이, 삼, 이, 이 어떤 상인을 보고서 여기에 레위인과 그리고 사제가 지나갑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이유를 대고서 그냥 그, 그 길에 쓰러져 있는 사람을 돌보지 않고 그냥 가죠. 그 사람은 어떠, 어, 어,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요? 판단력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 내 눈앞에 벌어져 있는 이런 상황을 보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무엇이 더 중요한가라는 것을 잘 알지 못하고 구별하지 못하고 그냥 지나쳐 버렸다. 그런데 이방인이라고 여기 손가락질을 받고 있는 사마리아 사람이 지나갈 때 그 모습을 보고 아, 이, 이 사람은 그냥 놔두면 죽겠구나라고 생각해서 자기의 시간을 들여서 돈을 들여서 그 사람을 치료해주고 또 여관에 옮겨가지고 치료해주도록 부탁하고 하는 이러한 행동들을 우리 착한 사마리아인의 모습에서 볼 수 있는데, 이 착한 사마리아인은, 이 사마리아인은 정말 올바른 판단을 가지고 파-, 판단을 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주일날 한 주간 동안 열심히 일했으니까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쉬고 싶지만, 그래도 나는 하느님을 따르는 사람, 또 하느님을 섬기는 사람인데 그래도 주일날 성당에 가가지고 하느님께 감사드리고 하느님의, 하느님께 찬미하고 그래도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야지 라고 하면서 성당에 나오는 것, 주일미사에 참여하는 것, 이것도 우리, 우리에게 있어서 올바른 판단력이 아니겠습니까? 그냥 피곤하기 때문에 아, 쉬고 싶다, 오늘 하루쯤 쉬자, 이럴 때 이거는 올바른 판단력이라고 할 수 없다는 것이죠. 하느님을 섬기는 사람으로서의 바른 판단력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정에 애가 태어나, 아기가 태어났는데 정말 큰 기쁨이죠. 그런데 이 아기에게 세례를 주어야 되는데, 이 아기에게 무슨 세례를 주느냐, 그냥 좀 커가지고 자기가 판단할 수 있을 때, 아, 내가 성당에 다녀야 되겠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을 때 스스로에 의해서 세례를 받게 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유아 세례를 미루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미루는 사람들은 어떤 의미에서는 정말 판단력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아기가 태어나면서부터 하느님의 은총의 지위 안에 살 수 있게끔 부모가 또 가족들이 도와줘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 은총의 지위를 가족들이 스스로 스스로 그냥 없애버리는 것, 판단력이 없는 것이죠.
주일에 자녀들이 성당에 가는 시간을 아까워하는 부모들이 더러 있습니다. 학원에 가야 되기 때문에, 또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주일학교라든가 신앙교육을 정말 멀리하는, 그래서 아이들이 성당에 가고 싶은데도 가지 못하게 하는 그런 부모들이 더러 있죠. 정말 이런, 이런 분들은 올바른 판단력을 가지고 있는가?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정말 흐릿한 판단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인이라고 하면서도 자신의 눈앞의 이익은 전혀 포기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신앙인이면서도 전혀 변화하려고 노력하지 않는 사람들도 많이 있죠. 바로 이런 사람들이 하늘나라를 위해서 바로 내가 열정적으로 그 여정에 나아가겠다라고 하는 그런, 그런 사람이다라고 할 때 올바른 판단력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그러기 위해서는 변화하려고 노력해야 되고 정말 열심, 열심한 삶으로서 하느님을, 하느님을 섬기려고 노력해야 되는 것. 그렇지 않으면서 하늘나라에 참여하겠다, 판단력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친구들과 또 가족들과 함께 식사를 하면서도 밥값, 술값을 수십만 원씩 쓰는 것 아까워하지 않으면서 수년째, 아니 수십 년째 주일헌금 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한번 내보지 못한 그런 신앙인도 많이 있습니다. 가족들과 놀러 갈 때 자동차 기름값 십만 원은 아까워하지 않으면서 교무금을 오만 원, 십만 원을 넘기지 못하는 바로 그러한, 그러한 사람들도 우리 중에는 많이 있죠. 바로 이런 것은 어쩌면은 우리 신앙생활을 위해서 가져야 될 올바른 판단력을 갖지 못했다라고밖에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란 어쩌면 오늘 복음의 일꾼이 걸어갔던 고난의 인생처럼 그렇게 힘들고 때로는 희망이 없어 보입니다. 돈 있는 자도 결국은 늙고 병들고 나름대로의 고난이 가득합니다. 명예 있는 자에게도 고난은 늘 따릅니다. 그런데 희망이 없어 보이던 일꾼에게 보물이 나타났듯이 우리에게 하느님의 나라가 나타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서 어두움의 빛을 선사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행복하기 위해서 오직 하느님 나라에만 희망을 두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그것을 사도록 노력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례를 받았다 하는 것은 보물을 발견했다는 것과 같습니다. 그 보물을 발견한 사람은 완전히 그것을 내 것으로 쟁취할 때까지 최선의 노력을 다 기울이죠. 가진 것을 다 팔아가지고 그 보물을 사는 것처럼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 기울이고 결단을 합니다. 세례를 받으면서 하느님 나라를 위한 열정에 내 모든 삶을 하느님의 뜻에 따라 산다고 작정했으면서도 내 자신이 지금 소유한 것들에 더 많은 가치를 두면서 살아가고 있다면 내가 찾아 나서는 참된 보물은 어디에서 또 어떻게 찾을 수 있겠습니까? 하느님 나라는 내 인생 전체를 걸고 꼭 사야 할 보물이 아닙니까? 그것보다 가치 있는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것은 세상에 그 어떤 것을 주고도 살 수 없고 그 어떤 것과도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귀중하고 소중한 것입니다. 하늘나라를 차지하기 위해서 어떠한 대가와 희생이라도 치를 수 있다는 것은 그런 의미에서 너무나 당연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모두는 하늘나라를 귀중한, 하늘나라라는 귀중한 보물을 발견한 사람들입니다. 그렇지만 어떤 분들은 그렇게 발견하고 나서도 결, 결단하지 못하고 이리저리 주저하고 망설이고 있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즉시 결단하면서 실천하고 있기도 합니다. 나는 어떤 부류에 속하고 있는 사람인지 한번 들여다봅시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다시 우리 모두에게 하늘나라, 하늘나라는 세상의 그 어떤 보물보다도 귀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오늘 복음의 일꾼처럼 가진 것을 다 팔아 밭에 묻혀진 보물인 하늘나라를 차지할 수 있도록 결단하고 실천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그것이 하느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올바른 지혜이고 또 분별력이고 판단력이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올바른 지혜, 올바른 판단력을 원하는 여러분들 모두에게 주님께서 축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